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노동법 카페 on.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단시간 근로자의 연차휴가, 저희가 약속드렸던 연차휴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예.
그 경민님, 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알바생이나 이렇게 단시간 근무자도 연차휴가를 줘야 될까요?
단시간 연, 예. 그렇게 물어보시는 사장님들이 많으세요.
그렇죠.
예.
예.
알바인데 무슨 연차휴가냐.
그렇죠.
근데 단시간 근로자는 단시간 주시면 됩니다. 연차휴가를 단시간.
네.
예. 그러니까 비례의 원칙이라고 하죠. 여덟 시간 근무하는 사람들은 여덟 시간에 맞는 휴가를 주시면 되고요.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들은 네 시간에 맞는 휴가를 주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다- 알바도 다 연차휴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단시간 근로자는, 우리 통상 근로자는 뭐 연차가 일 년에 열다섯 개, 이렇게 일수 개념으로 얘기를 하죠.
네.
뭐 굳이 뭐 통상 근로자가 몇 시간 연차 휴가를 준다, 이렇게 뭐 회사에 따라 뭐 반차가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일수 개념으로 개-, 이해를 하시는데, 단시간 근로자의 연차 휴가는 어떤 단위다?
그렇죠. 네. 시간.
시간 단위.
네.
예. 단시간 근로자는 시간 단위로 부여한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비례한다라고 했는데 법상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통상 근로자의 연차 휴가 일수 곱하기 통상 근로자의 소정근로시간 분의 단시간 근로자의 소정근로시간 곱하기 여덟 시간. 복잡하죠?
복잡하죠.
예, 내용이 복잡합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제, 어, 일주당 근로시간이 다 다른 경우, 이제 아, 지난번 시간에 저희가 사 주 평균 해가지고 일일 소정 근로시간을 따져봤잖아요.
네.
그래서 주당 근로시간이 다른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복잡하게 계산이 되겠지만, 대부분은, 어, 일주일에 소정 근로시간이 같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런 주 이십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사십 분의 이십, 근무 비율이 영 점 오고요. 곱하기, 어, 저희가 십오 일 곱하기 여덟 시간 하게 되면 백이십 시간이에요. 백이십 시간. 그러니까 우리 통상 근로자가 십오 일이라고 하지만 그거를 시간으로 환산하게 되면 백오십 시간인 거예요.
네.
그래서 영 점 오 곱하기 백이십 분 육십 시간.
네.
그렇죠. 주 이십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일 년에 육십 시간의 연차 휴가를 쓸 수 있다. 이제 기본적인 개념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제가 문제를 한 두 가지 드릴게요.
네.
네. 아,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는 사람과 하루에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의 연차휴가 일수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같습니다.
어? <laughs> 다르다고 얘기해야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다릅니다.
아니, 아니, 같다고 해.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
자, 제가 문제를 드릴게요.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하는 사람하고요, 하루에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하고의 연차휴가 일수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른 거 아니에요?
아까 이제 비례의 원칙이라고 했으니까 근데 다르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연차 휴가 일수를 제가 여쭤봤죠.
네. 그렇죠.
그러면 자, 다시 말씀드리면 이십 시간, 네 시간 근무하게 되면 주당 근무 시간은 이십 시간인 거죠. 그래서 사십분의 이십 하게 되면 근무 비율이 영 점 오 곱하기 아까, 어, 백이십 시간을 이제 쓸 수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어, 이분이 일 년 동안 쓸 수 있는 연차 휴가 시간은 영 점 오 곱하기 백이십, 그러면 육십 시간을 일 년 동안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냐면 통상 근로자는 백오십 시간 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단시간 근로자는 육십 시간 쓴다. 절반밖에 못 쓰는 거 아닙니까? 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제가 문제에 함정이 있었어요.
네.
제가 시간으로 여쭤본 게 아니고 연차휴가 일수라고 했죠.
일수. 예. 그렇죠.
그러면, 어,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 이 주 이십 시간 근무하는 네 시간, 하루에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육십 시간 나누기 사로 해야 되겠죠. 네 시간.
네.
그러면 이분도 동일하게 일 년에 십오 일에 대한 연차휴가를 쓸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연차휴가 단시간 근로자는 부여하는 일수도 적고 부여, 사용하는 시간도 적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하루 소정근로 시간이 네 시간이나 여섯 시간이나 시간에 관계없이 주 오 일 근무하는 단시간 근로자는, 주 오 일을 근무하는 단시간 근로자는 통상 근로자하고 동일한 연차 일수를 쓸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일수는 같고 시간수는 다르겠죠.
그렇죠.
예.
결론적으로 여덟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여덟 시간씩 십오 일을 쓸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네 시간씩 일 년에 십오 일을 쓸 수 있다.
네.
그래서 일수는 동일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두 번째 문제를 드릴게요. 자, 하루에 네 시간씩 주 삼 일 근무하는 분하고요. 하루에 세 시간씩 주 사 일 근무하는 분, 이분의 연차휴가 일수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음, 다르다.
다르다. 정답. <laughs> 예. 그렇죠. 이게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저희가 이분들의 그 주당 근로시간은 사 곱하기 삼, 삼 곱하기 사, 동일하게 주당 열두 시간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사십 시간분에 열두 시간 하게 되면 근무 비율은 영 점 삼입니다. 삼십 퍼센트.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영 점 삼 곱하기 일 년 동안의 휴가 시간 백이십 시간을 곱해주면 삼십육 시간입니다. 일 년에 서른여섯 시간. 어, 그러면 동일한 거 아니에요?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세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휴가를 하루에 세 시간을 사-, 사용하죠.
그렇죠.
그러면 삼십육 나누기 세 시간을 하게 되면 연차휴가 일수는 일 년에 십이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네 시간 근무하는 사람은, 어, 삼십육 나누기 네 시간 해주게 되면 일 년에 사용할 수 있는 연차휴가는 구 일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제가 이게 함정처럼 말씀드리겠는데 연차휴가 일수하고 시간하고 이렇게 혼돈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통상근로자는 연차휴가 일수로 먼저 얘기하는 게 원칙이고요. 단시간 근로자는 일수보다는 시간, 시간으로 계산하고 그거를 본인이 휴가 일수로 사용할 때는 몇 시간인지 다시 환산하는 과정을 거치는 게 보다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연차 수당으로 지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자, 요게 이제 조금 이해 안 되시는 분은 반복해서 들어보시거나 아니면 밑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이제 개별적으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단시간 근무자의 연차휴가 이상으로 <laughs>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설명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조금 어렵긴 한데.